자, y는 AX가 이 선분 PQ와 만나도록 A의 범위를 구하쇼 이랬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7,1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7,1을 지날 때하고 마이너스 2,5를 지날 때 A가 얼마가 되는지를 계산을 한다고요. 그럼 이제 여기에 마이너스 7,1을 대입을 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7a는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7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2,5를 대입을 해요. 그럼 마이너스 2a는 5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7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5 사이인 거야. 그러면 둘 중에 누가 커? 그러지. 이쪽이 더 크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크고 마이너스 7분의 1보다 작은데 이게 선분과 만나도록이잖아. 그러면 여기 이 점을 지나는 게 돼야 안 돼? 되지? 선분이랑 만나는 것은 맞으니까. 그러면 여기에 등호를 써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알겠어?
자, y는 x분의 8과 y는 x분의 24가 있는데 여기서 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지. 이거 넓이를 구하려면 이 ABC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인지 그게 필요해요. 자, 그러면 여기 A가 지금 X좌표가 2잖아. 그러면 2를 여기다 대입하라고. 그럼 얼마가 나오냐면 2분의 8이라서 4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제 여기가 Y좌표가 4니까 여기 Y에다가 4를 대입을 하라고. 그러면 4는 X분의 24. 이렇게 되잖아. 그럼 X는 얼마가 되겠어? 어, 얼마가 되겠어? 자, 24. 이렇게 돼야지. 그러면 여기가 6인 거야. 그러면 이제 이 C점에 Y좌표가 필요해. 그러면 이게 이제 6, 얼마냐 이거지. 그러면 6을 여기다 대입해야지. 그러면 6분의 8이 나오잖아. 그래서 3분의 4가 되는. 그러면 여기는 2,4고, 여기는 6,4고, 여기는 6,3분의 4잖아. 그러면 이 길이가 밑변이야. 그러면 밑변은 얼마가 되겠어? 4가 되지. 그 다음에 이게 높이야. 그럼 높이는 뭐에서 뭘 빼야 되냐면 4에서 3분의 4를 빼야 되는 거야. 3분의 8이 돼야지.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로 약분을 하면 2가 되니까 3분의 16. 이렇게 답이 나온다.
자, P A-B, AB가 제4 사분면, 자, 제4 사분면에 있을 때 2A, B와 X축 대칭을 R이라고 할 때 삼각형 OQR의 넓이 그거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러면 4사분면이면 어? 여기니까 뭐 컴마 뭐가 돼? 그러니까 양수 컴마 음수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A-B가 0보다 크고 A 곱하기 B는 0보다 작잖아. 자, A-B가 0보다 크다는 것은 A가 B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두 수를 곱했더니 음수가 나왔잖아. 그러면 두 수의 부호가 서로 반대야. 그러니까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야. 그런데 A가 더 커. 그러면 A는 뭐야? 양수가 되고 B는 음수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얘 2A, B는 양수, 음수잖아. 그러니까 A, B가 양수, 음수 이렇게 돼요. 알겠지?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X축 대칭을 R이라고 했잖아. X축 대칭은 Y부호 반대잖아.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인데 그게 여기 있단 말이야. 지금 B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B가 양수인 거야. 그럴 때 뭘 구하라 그러냐면 OQR의 넓이잖아. 그러니까 O는 여기 원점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거예요. 알겠지? 그러면 넓이는 지금 양수가 되어야 해. 그런데 B는 음수야. 그래서 마이너스 B가 양수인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밑변이야. 어? 그럼 밑변이 뭐가 되겠어?
자, 다시 B가 음수야. 길이는 양수가 나와야 돼. 그런데 B가 음수기 때문에, 그렇지. 밑변이 마이너스 2b야. 그러면 높이는 뭐예요? 그렇지. 그래서 밑변이 마이너스 2b고 높이가 A가 되는 삼각형인 거야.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b 곱하기 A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AB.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답이 2번이야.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마이너스 B가 양수라는 거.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정비례 관계 y는 x의 그래프 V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과 정비례 관계 y는 3분의 1 x의 그래프 V점 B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있는데 두 직선이 만나는 점 C에 대해서 두 선분 AC, BC 길이가 모두 2일 때, 그러니까 여기도 2고 여기도 2예요. 자, 그렇게 될 때 점 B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런 얘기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B의 X좌표를 A라고 하자고. 알겠지? 그러면 이 B는 A, 그런데 여기에다 A를 넣은 거잖아. 그래서 3분의 1 A 이렇게 돼요. 그럴 때 이 C의 Y좌표를 구해야 돼. 그러면 이게 지금 2만큼 올라갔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3분의 1 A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A의 X좌표를 구해야 돼요. 그런데 이 A가 Y는 X에 있는 점이잖아. Y는 X에 있는 점은 X좌표와 Y좌표가 항상 같아요. 그러니까 이 A의 Y좌표가 3분의 1 A 플러스 2니까 X좌표도 3분의 1 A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럴 때 이 둘 사이가 2가 돼야 돼. 그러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뺄 때 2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A에서 3분의 1 A 플러스 2를 뺀 것이 2가 돼야 된다. 그러면 A 마이너스 3분의 1 A 마이너스 2는 2니까 요거 계산하면 3분의 2 A는 요거 넘기면 4가 돼요. 그리고 3을 곱하면 2A는 12가 되고 2로 나누면 A가 6이 돼요. 그러면 B는 6, 얘가 6을 대입을 하면 약분해서 2. 그래서 답이 6, 2 이렇게 나옵니다.